20대 되면서 집이 이제 부도가 났어요. 많은 재산이 날라가고 집도 날라가고 어머니가 또 수술도 하셔가지고 유방암 수술도 한번 하시고 뇌 꽈리라고 있어요. 앞으로 올라가지고 터지면 뇌출혈이거든요. 뇌 수술도 하고 여기서 이제 월세 못 내가지고 쫓겨나고 평일 아침에 갑자기 뭐 쿵쾅쿵쾅 소리가 나는 거예요. 뭔가 했더니 법원에서 와가지고 강제집행하기 직전에 경고장을 붙이고 가더라고요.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했죠. 뭐 잠도 거의 안 자면서 하고 거의 한 3, 4시간 잤던 것 같아요. 주말에도 계속 일하고 완전히 밑바닥에서 올라온 데까지 거의 한 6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주택 기준으로는 10채는 넘는 것 같고 토지 한 2,000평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위기가 언제 올지 모르고 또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항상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그게 위기인지 기회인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꾸준히 해라. 보통 뭐 시작한다 그러면은 안 된다고부터 생각을 하시는데 시기가 언제가 됐든 계속 벌 수 있는 방법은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영필이라고 하고 부동산 투자도 하고 있고 에어비앤비도 하고 있고 온라인 쇼핑몰도 하고 있고 요즘 말하는 N잡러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강의도 하고 있고요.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네, 39이에요.
출연 신청해주신 계기가 있나요?
제 일상생활 좀 공유도 하고 여기가 이제 지금 여기 서초구 반포동이거든요. 제가 이제 10대 때 이 동네에서 살다가 많이 힘들어지고 다시 또 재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얘기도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출연 신청하게 됐어요. 서초구에서 15년 정도 살았어요. 여기서 이제 초중고를 다 나왔고.
여기서 사셨던 경험이 이제 과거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러면 그 다음에 좀 어떤 일이 있으셨던 거예요?
네네. 제가 이제 20대 되면서 집이 이제 부도가 났어요. 아버지랑 어머니 두 분 다 부도가 나가지고 그때 이제 경기도로 이사를 했죠. 이쪽으로 도저히 살 수가 없는 환경이 돼가지고 많은 재산이 날라가고 집도 날라가고 소위 말하는 신용불량자죠. 예, 그래서 이제 20대 때는 좀 많이 안 좋게 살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부도가 나면서 더 안 좋아졌던 게 어머니가 또 수술도 하셔가지고 유방암 수술도 한번 하시고 뇌 꽈리라고 있어요. 뇌 혈관이거든요. 부풀어 올라가지고 터지면 뇌출혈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으려고 뇌 수술도 하고 그때 이제 돈도 진짜 아예 없었거든요.
아, 그렇게 되셨을 때 조금 생활이 어떤 식으로 많이 달라졌나요?
일단은 아버지 어머니 둘 다 부도가 났기 때문에 기본적인 경제활동 자체가 하는 게 좀 만만치가 않았고, 그리고 당연히 저는 뭐 그때 대학생이고 그랬으니까 아르바이트는 당연한 거고 학자금 대출 당연히 받았던 거고 진짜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식으로 생활을 했었고, 제가 또 막 공부하다가 하던 시험도 떨어져가지고 대학교도 9년 다녔거든요. 그리고 LPG 가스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집에서 살았고,
그러면 그때 뭐 통장에 잔고는 뭐 어느 정도 있으셨던 거예요?
통장에 잔고는 100만 원 이상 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대학교 9년 다니고 나이는 뭐 30살이나 됐고 그래서 취업을 막 하려고 알아봤거든요. 그랬다가 합격을 했는데 들어가서 자취를 해야 되는 거예요. 보증금이랑 월세를 구했는데 보증금 50만 원에 월세가 25만 원이었어요. 500이 아니고.
어,
예, 근데 그 돈도 없어가지고 저희 친척분한테 가가지고 사정을 말한 다음에 100만 원을 빌려가지고 시작을 했죠.
여기네요.
네, 그래서 이제 되게 좋은 아파트예요. 저는 여기 주공 1대 살았고, 예, 아무튼 되게 좋은 아파트입니다. 이런 거 변한 거 보면은 예전 생각도 좀 많이 나고 좀 마음도 많이 다지게 되고 앞으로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래서 마음을 다지려고 가끔 오긴 해요. 네.
음, 여기는 어딘가요?
대치동이고요. 이 대치동 쪽이랑 저 건너편 한티역 쪽이랑 이제 학원가가 형성돼 있고, 제가 이제 부동산 투자도 하지만은 그 중에서 강조하는 거 중에 하나가 학원가거든요. 이쪽 보시면 여기 건너편 세븐일레븐 있어요. 여기가 저 어렸을 때도 있었거든요. 그만큼 장사가 되게 잘 돼요. 여기가 이쪽 상권 자체가 상권 분석을 하실 때도 기본적으로 사람이 많은 데를 저는 하라고 하거든요. 내 감으로 하지 말고 사람이 많이 다니는데, 그럼 외관을 보지 말고 상권을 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그때도 학원가에 사람이 많았고 지금도 대치동 쪽에 학원가가 되게 많거든요. 이쪽 건너편 보면 이제 은마아파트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은마아파트도 예전에도 되게 낡아서 주거 환경이 안 좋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되게 안 좋거든요, 주거 환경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거주를 해요. 전세 거래도 엄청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투자를 하실 때도 기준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집의 연식을 너무 따지지 말고 입지를 따지라고 해요. 또
이런 데는 월세나 이런 게 엄청 비싸지 않나요?
엄청 비싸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능력 되시는 내에서 매매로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전세보다는. 이런데 매매로 올라면은 일단 가격은 일단 뭐 기본 뭐 30억 원 넘습니다. 매매 기준으로. 동네마다 어느 정도 생활 수준을 유지해야 되는지 이런 걸 잘 모르시겠으면은 이런 부동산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인터넷만 찾아보지 마시고 정답은 현장에 있거든요.
어느 정도 좀 초반에 시드머니가 있을 때 이런 투자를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전 돈 없이 투자했기 때문에 저는 마이너스 통장 받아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금액대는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고 내 금액 내에서 할 수 있는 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뭐 1,000만 원밖에 없다. 그럼 그거에 맞게 뭐 부동산 투자가 너무 힘들다면은 저처럼 에어비앤비든 온라인 쇼핑몰이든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종잣돈 모으는 거 중요하죠. 당연한 거고요. 모으면서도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무언가를 저는 행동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죠. 아직은 때가 아니다. 아직은 모아야 된다. 이렇게만 하시는 거는 전 추천하지 않고 소액으로 행동을 하셔서 실력을 계속 키워보셔야 돼요.
초반에 시작할 때는 좀 어떻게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주택부터 하는 게 낫죠. 제일 이제 안전한 게 아파트니까 주거용부터 시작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조금 실력이 되면은 그때 상가라든가 토지라든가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는 거죠.
지금은 좀 경제적으로 많이 여유로우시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이런 가격이 높은데 사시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뭐든지 시작은 작게 해야 된다고 보는 거고, 주거도 맨 처음에는 평수를 좀 낮춰서라도 저는 시작을 해요. 너무 처음부터 큰 평수 살면은 유지 비용도 많이 들고 기본적으로 소비 수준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언제가 문제냐, 평수엔 괜찮은데 위기가 왔을 때 문제예요. 소비 수준이 높아지면 소비를 줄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30평을 가지 말고 예를 들어 방 3개 화장실 하나 뭐 한 20평대. 저는 물론 지금 16평 살고 있긴 한데, 예, 저는 16평 살고 있긴 하거든요.
진짜요?
집에 가면 할 게 없어요. 사실 너무 좁아가지고.
<laughs>
처음부터 너무 큰 평수 살지 마세요. 예.
근데 16평에 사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16평이 문제가 아니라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조금 이제 벌이가 있으신데.
네네네. 최대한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위기가 왔을 때 버티려고. 제가 이제 그 차도 관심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차인데 그냥 그 제가 차를 산 이유는 토지 임장 가려고 샀어요.
음.
예, 제가 면허도 30살에 땄고 주택 투자할 때는 KTX 타고 뭐 지하철 타고 계속 투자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토지는 임장을 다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샀고 그냥 중고차 LPG예요. 예, 중고차 LPG고 이거 한 달에 나가는 비용도 한 20만 원?
아,
예, 그거밖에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차를 바꿀 생각은 없는데 고장나서 이제 폐차 직전까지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laughs> 돈 좀 번다고 너무 좋은 차 안 바꾸려고 하고.
대표님 여기 어디예요?
네, 여기는 이제 제가 경제적으로 밑바닥에 있을 때 살았던 집이에요. 일단 여기 뭐 에어컨 당연히 없었고, 여기서 이제 월세 못 내가지고 쫓겨나고, 평일 아침에 갑자기 뭐 쿵쾅쿵쾅 소리가 나는 거예요. 뭔가 했더니 법원에서 와가지고 강제집행하기 직전에 경고장을 붙이고 가더라고요.
여기서 얼마 동안 더 사셨어요?
여기서 거의 한 3년 살았던 것 같아요. 여기도 가끔씩 오면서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좀 힘을 내보자, 이렇게 다짐하려고 1년에 그래도 한두 번씩은 오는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이렇게 좀 달라지셨잖아요, 생활이.
네네, 네네.
그때 좀 심정이 어떠셨어요?
되게 막막했죠, 사실은. 예, 되게 막막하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로 집이 너무 힘들어졌구나. 몇 년 있다 취업을 하고 그때 마음을 많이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도 하고 돈도 없어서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투자했거든요. 에어비앤비도 하고 온라인 쇼핑몰도 만들고, 그래서 월급 한 2배 만들고 퇴사를 했죠.
되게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약간 무덤덤하게 잘 넘어가신 것 같아요.
그때 생각하면 되게 막막했는데 그냥 이제는 어떻게 보면 무덤덤하게 얘기할 수 있게 된 거죠.
<laughs>
네네네네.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간 좋아지겠지, 그 생각으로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완전히 밑바닥에서 올라온 데까지 거의 한 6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어머니도 신용등급 1등급 만들었거든요. 생각보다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제 생각보다는. 네, 빨리 될 줄 알았는데 빨리 안 되더라고요.
어,
네네.
다른 친구들은 뭐 놀기도 하고 해외여행 많이 가고 이럴 시기인데 좀 아쉬웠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네. 비교를 하면 할수록 제 자신이 너무 괴롭더라고요. 그런 거를 다 일일이 비교를 할 시간도 없었고, 제 친구들이 제 이 영상을 볼지는 모르겠지만은 가끔씩 제 유튜브도 들어오고 블로그도 들어오더라고요. 응원도 해주고 그러는데 그냥 비교하지 않고 살았던 게 어떻게 보면 다시 올라올 수 있었던 원동력 같아요. 네.
회사는 어느 쪽으로 다니셨어요?
저는 제조회사 다녔고 회계 쪽 일을 했어요.
거기서 다니시면서 이제 부업으로 시작을 하신 거네요?
그쵸. 퇴근하고 강의도 많이 들으러 다니고, 물론 이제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했죠. 뭐 잠도 거의 안 자면서 하고 거의 한 3, 4시간 잤던 것 같아요. 주말에도 계속 일하고 그러면서 이게 결과가 한 번에 나오진 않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월급 한 2배 됐던 것 같아요.
한 3, 4시간씩 자는 생활을 몇 년 동안 하신 거예요?
그래도 한 3, 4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에는.
그, 음.
왜냐면은 직장인으로서 좀 사업적인 마인드도 부족했고 할 줄 아는 게 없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노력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시작하신 게 이제 온라인 쇼핑몰이시잖아요. 어떤 형태의 쇼핑몰을 운영하셨던 거예요?
재고 쌓고 하는 거를 싫어해서 구매 대행도 했고요. 네, 위탁도 하고 있고요. 왜냐면은 사입으로 하면은 마진은 좋은데 재고를 쌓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부담이거든요.
이제 에어비앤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면?
에어비앤비도 뭐 소위 말해서 공간 대여 같은 개념이거든요. 처음에는 이런 부분들이 저는 잘 될지 안 될지 너무 고민이 많았거든요. 왜냐면 저도 해본 적도 없었고, 그래서 좀 경험자들을 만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강의도 들으면서 실제로 행동도 무조건 해보고.
회사 다니실 때 연봉이 어느 정도셨어요?
네, 4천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실수령액으로 300은 넘었어요.
그럼 한 700 정도 만드신 것 같은데 그거 만들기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네, 거의 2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죠, 당연히. 근데 얼마나 꾸준히 벌 수 있냐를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말을 하냐면은 소자본으로 무조건 행동을 해야 된다. 근데 처음부터 너무 큰 돈을 부어서 유튜브라든가 그런 것만 보고 혹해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그러지 말고 무조건 검증한 것만 하라 그래요. 내가 직접 검증을 해보고 그래도 어느 정도 확신이 온다 그러면 하는 거지, 잘 되는 사람 말만 믿고 무언가를 한다? 그러면은 저는 어떤 일에 대한 기본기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기, 마인드, 저는 이쪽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남의 말만 듣고 그냥 하지 말고 내가 무조건 확인을 해보라라는 거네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은 뭐 부동산이나 이게 어느 정도 있으세요?
주택 기준으로는 10채는 넘는 것 같고, 제가 토지 투자도 좀 하고 있거든요. 계속 토지 한 2,000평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경기 북부에도 있고 경기 남부에도 있고 좀 지역 분산도 좀 했어요.
완전히 인생 역전하셨네요.
뭐 더 열심히 살아야죠. <laughs> 예, 아직도 저는 갈 길이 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앞으로도 계속 좀 더 겸손하게 하루하루 이제 행동을 하려고 하죠.
그럼 요새는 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부동산 경매 쪽으로 좀 강의 요청들이 좀 와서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가 현장을 더 많이 다니거든요. 공부도 많이 하고 1년에 거의 한 4만 킬로 정도 운전해요. 예.
직장인분들 중에 돈 많이 벌어서 퇴사하고 싶으신 분들 많잖아요. 해주고 싶은 조언 있으세요?
직장인들 2대 허언증이 있죠. 첫 번째로 <laughs> 회사할 거다, 두 번째로 유튜브 할 거다, 이게 있는데 일단은 뭐든지 소액으로 하고요. 직장 다닐 때 무조건 해야 되고 최소한 월급 정도 현금 흐름은 나오고 퇴사를 하라고 해요. 만들고 퇴사하는 게 아니고 만들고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유지를 하고 퇴사를 하라고 해요. 퇴사하면은 어떤 짜여진 루틴도 없거든요. 그 루틴 관리도 내가 해야 되는 거고 대출도 잘 안 나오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사실 직장 다니면서 못 만들면은 나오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만약에 목표 달성 못했다 그러면 퇴사 절대 하면 안 돼요. 나중에 분명히 후회하실 거예요.
지금 투자를 전업으로 하고 계시잖아요.
네.
투자해보니까 좀 어떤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으세요?
기본적으로 현금으로 만드는 사업도 하고 그러면서 투자를 병행을 해야 돼요. 투자만 하면 너무 관점이 한쪽으로만 쏠린단 말이에요. 현금으로 만드시고 소비를 유지를 해야 유지할 수 있는 기간이 되게 길어지거든요. 솔직히 저는 오히려 코로나 때 돈을 더 벌었거든요. 물론 부동산 상승도 있었고 저는 또 3년 전부터 토지를 샀기 때문에 일단은 물건도 분산화를 했고 에어비앤비라든가 온라인 쇼핑몰은 코로나 때 오히려 더 잘 됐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제가 또 항상 하는 말은 위기가 언제 올지 모르고 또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항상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그게 위기인지 기회인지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평소에 꾸준히 해라. 네, 제가 항상 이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 여행객도 줄어들어서 에어비앤비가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돈을 더 많이 버신 거예요?
네. 네. 그때는 자가격리로 좀 받았어요.
음,
예. 시기가 언제가 됐든 계속 벌 수 있는 방법은 있거든요. 이때는 이랬는데 어떻게 벌었어요? 이때는 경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벌었어요? 저는 이거보다는 그런 상황에도 돈을 계속 벌고 있는 분들을 어떻게든 찾으려고 해요.
아,
예, 어느 시기든 돈 버시는 분들은 항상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항상 잘 되시는 분들만 옆에 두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예, 근데 다들 보통 뭐 시작한다 그러면은 안 된다고부터 생각을 하시는데 어딜 가나 어느 분야든지 잘 벌고 있으신 분들은 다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나중에 더 이루고 싶은 목표나 꿈이 있으세요?
수치적으로 보다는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되자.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 최소한 큰 성공은 모르겠는데 큰 실패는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행동이 저는 중요하다고 계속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저희 지금은 어디예요?
네, 남양주고요. 부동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왕숙신도시 바로 인근이에요. 제가 이제 공장 투자도 하고 있고 수강생분들도 현장을 많이 데리고 가거든요. 공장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결론적으로 입지거든요. 입지라고 하면은 인터체인지 인근 보시면은 옆쪽에 공장 밀집 지역이에요. 이 안쪽에도 공장이 되게 많거든요. 그 다음에 계획관리 지역. 그렇게 보시면은 크게 문제일 건 없고, 공장 지역 보면은 공장형 카페도 많고 평일에 와서 사람이 많은 곳으로 해야 되거든요. 보통 공장에 대해서 사람들이 감이 잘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세요.
음. 네.
그래서 여기 인근에 있는 부동산을 들리셔가지고 평당 얼마인지, 월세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임차 업종이 어떤 업종이 들어오는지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돼요. 공장도 가격이 형성되는 거는 결론적으로 토지거든요. 토지로 평가를 해요, 공장 가치보다.
그러면 이렇게 수강생분들이랑 임장을 얼마나 자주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저는 거의 다 임장만 하거든요. 이론 강의는 기본적인 것만 하고 현장을 무조건 가요. 그래서 이 지역을 왜 해야 되는지, 이 지역은 왜 별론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거를 계속 현장을 가서 말을 해주죠.
음.
여기는 이제 왕숙신도시 바로 옆이라서 보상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이렇게 공장이 형성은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신도시가 들어오면은 사람이 더 많아지거든요, 주위에. 그러면 이쪽 땅값이 더 많이 오를 거예요. 이미 많이 올랐거든요. 저는 북부도 있고 남부도 있어요. 조금씩 나눠놨어요. 예, 전부 다는 아니고 북부랑 남부 다 해놓긴 해놨거든요.
아,
세종포천 고속도로랑 제2 외곽순환도로 아직 인터체인지 개통 안 된 데가 있어요.
네.
개통 안 된 인터체인지 인근으로 해놨죠. 그러면 단순하게 뭐냐, 지하철 공사하잖아요. 지하철 개통이 되면은 더 좋아지겠죠. 그런 식으로 아직 지하철 공사하고 있는 데를 투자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 기준으로.
미래 가치가 높은 데를 하시는 거네요.
네네네. 공사가 시작한 데를 이미 해놨어요. 그러면은 아마도 내년에서 후년 정도면 개통이 될 거예요.
음.
그러면은 더 가치가 오르겠죠. 기다리면은 가치가 오를 수밖에 없는 곳, 예, 그런 곳만 저는 투자를 해놨습니다. 네.
사장님이 실패했던 경험도 있으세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실패를 안 하려고 경험자분들을 정말 누구보다 많이 만났어요. 많이 만나고 많이 배우고 많이 행동하고, 그래서 개인적 투자로 실패한 거는 사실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요?
네네네네. 왜냐면 그만큼 저는 감으로 투자 안 하고 기존에 했던 분들 얘기를 들어보고, 그리고 제가 투자하는 방식에서 기존의 선배들이 그걸로 인해서 어떤 실패를 받거나 금전적인 손해를 봤다, 그럼 왜 손해를 받고 어떤 식으로 실패를 했는지 그 방식에 대해서 사례를 찾아보고 제 방식으로 했을 때도 그럴 확률이 높아 보인다, 저는 그러면 안 해요.
와.
결론적으로 뭐 부동산 투자는 일단 입지만 좋으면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입지라고 하는 거는 주택 기준으로는 지하철역, 학군, 토지공장 기준으로는 도로, 인터체인지 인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실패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 10채 정도 가지고 계시고 토지 203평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거를 좀 가치로 환산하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사실 좀 모으기만 해서 뭐 그렇게 생각은 안 해봤는데 짐작적으로 생각해보면은 뭐 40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거기도 뭐 대출도 껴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입지가 좋은 조건 위주로만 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자산 가치는 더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재밌고 되게 즐길 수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하려고 해요.
사장님 오늘 영상 촬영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좀 이것저것 공유해드려서 좋은 것 같고, 뭐 오랜만에 제가 좀 뭐 잘 살았던 집, 조금 상황이 안 좋았던 집을 한꺼번에 좀 다닐 수 있어서 좋은 하루였던 것 같고, 저도 항상 초심을 잃지 않으면서 투자를 하고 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하루하루 꾸준히 사셨으면 좋겠어요. 꾸준히 하시면은 언젠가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나는 이러이러한 사장님이다라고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저는 영끌하는 사장입니다. 정말 하루하루 누구보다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사장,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